일단 저는 상현중독 카페를 책임지고 맡고 있는 주인장 엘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의사항 다 한 번씩 보셨죠? 자, 이거 외에 주의사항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일단 휴대폰은 진동 또 울릴 수 있으니 될 수 있으면 무음으로 해주시고요. 공식적인 행사 중에는 사진 촬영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인터미션 시간이나 사인회 시간에는 개인적으로 사진 촬영 많이 가능하고요. 네, 상현님과 사인회 시간에 아이 컨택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시간 많이 드릴 거고요. 네, 너무 조금 주는 거 절대 아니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제 서두는 여기서 마치고 빨리 우리 상현님을 모셔볼까요? 네. 화면 다음 칸으로 넘겨주시고요. 자, 2014 상현중독 팬미팅 더 지니어스 중독의 법칙. 지금부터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상현님 박수로 모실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또 이 자리에서 이렇게 뵈니까 또 색다르고 반갑네요. 예, 감사합니다. 밖에 날씨 엄청 춥고 막 눈 내리는데 오셨죠? 네, 지금도 눈이 어? 어? 지금 와요. 밖에 눈 오고 있어요. 언제 오셨어요? 어제 저녁에 오셨나? <laughs> 네, 지금은 눈이 샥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바람이 되게 샥 불어서 다들 막 아! 이러면서 그러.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요. 굉장히 추워요. 그래서 여기 딱 들어오니까 제일 먼저 그냥 콧물이 확. 네. 그리고 막 손이 지금 너무 시려운데 여러분을 뵈니까 아, 따뜻하네요. 참 좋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어떻게 하는 거죠?
일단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아, 앉는 거군요. 아, 감사합니다. 괜히 서 있었네. 네.
자, 우리 생일 파티잖아요. 우리 엄상현님 생일 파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르지만, 네. 자, 여기 뒤에 가사 나와 있죠. 반주에 맞춰서 우리 생일 축하 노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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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현손 생일을 축하합니다. 한 번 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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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현손 생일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여기서 이렇게 화면을 고정시켜 놓고 2014년 우리 엄상현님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 토크를 간단하게 하려고 합니다. 네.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왜 공식적으로 소풍 이후로 회원님들이 잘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하반기를 어떻게 보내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아, 예. 예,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처음 뵙겠습니다. 저 성우 엄상현이라고 합니다. 예, 그 성우라는 게 그 목소리로 연기. <laughs> 하여튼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인데요. 생파 이후에 뭐 했지? 예, 녹음을 했어요. 녹음하고 그랬는데, 작품은 계속 진짜 계속 하고 있었어요. 아, 늙어가고 있다고. 예, 맞습니다. 예, 늙어가고 있고요. 예. 예. <laughs> 계속 하고 있는데, 이거 얼굴이 영 아니라고?
편하게 앉아서 이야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아, 편하게 앉아서 불안하군요. 서서 한다니까. 아, 막 백덤블링하고 그럴까봐 지레 겁먹고. 아유, 예, 예.
그러신 분이니까요.
여러분들 불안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차분하게. 원래 좀 정서 불안이 있어서 앉아 있으라고 해도, 아, 그런데 제가 말이죠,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예. 그러나 이 카메라 또 잡히는 문제도 있고 해서, 예, 차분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2014년 우리 생파 언제 했죠? 6월달에 했나요? 5월달? 그렇죠.
소풍입니다. 네.
그래서 5월달에 소풍하고 그 이후에 계속 녹음을 했는데요.
5월에 했습니다. 네.
뭐 TV 시리즈 뭐 그런 거 광고 이런 거는 계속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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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었고요. 여기서 말하는 광고는 나 광고에서 소리 못 들었는데? 그 광고가 on air 되는 게 있고 그 전에 시안으로 녹음하는 거 있고 그래요. 어떤 거는 다 열심히 해놓고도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제가 열심히 시안부터 쭉 했는데 결국 최종 녹음하는 날 시간이 안 돼서 다른 분이 한 <laughs> 경우도 있고, 아, 진짜 그렇거든요. 원래 다 그래요. 근데 그런 거 있고, 뭐 영화, 극장판 이런 것들은 지금 뭐 했죠?
박스트롤. 박스트롤. 오, 박스트롤 하네. 박스트롤 했고. 예? 눈에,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눈의 여왕 2는 그 녹음을 할 때 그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게 왜냐면 그 어떤 애가 있는데 걔가 좀 뭐라 그럴까, 좀 기회주의? 뭐 약간 나쁜 이런 걸 하다가 그 마음, 아유, 내가 이걸 다 얘기하면 안 되지. 하여튼 어떻게 그래서 자기 뭐 분신 같은 게 나와요. 근데 걔가 나쁜 애인데 원래대로 하면 그걸 이제 제가 해야 되는 거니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녹음을 했는데 혹시 이 영화를 보는 어린이들이 이해를 못할지도 모른다 그래서 다른 분이 녹음을 또 한 그 역할, 악역은 또 하셨어요. 그래서 어떤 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거는 이제 뭐 협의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나올까? 나도 궁금하네. 예, 하여튼 그런 거 했었고요. 또 그리고 회색도시. 예, 회색도시 했었고, 선택하고 집중해 그거죠. 예. 그거 했었고, 그리고 예? 예, 예, 그것도 했었고, 그거는 좀 오래, 예, 예, 헬로카, 예, 그렇죠. 헬로카바. 마다가스카의 펭귄 했어요. 예. 그것도 이제 개봉할 때 된 것 같은데?
곧 개봉합니다.
예, 예. 거기에 악역이 나오는데, 예, 물론 모트도 했고요. 근데 모트는 대사가 많지 않아요. 예, 거기 나오는 악역 했었고. <laughs> 악역이! <laughs> 예, 그런 거 했었고. 네? 철권? 철권 안 했는데요? 누가 다른 분이 하셨나? 예? 철권의 화랑을 여태까지 계속 했었는데 성우가 바뀌었나 보죠? 제가 모르는 사이에. 아, 내가 했나? <laughs> 아니, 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예 정신이 오락가락하고 가물가물합니다. 네. 2010, 예? 미니특공대. 예. 예, 그런 거 그냥 계속 해오고 있고요. 특별히 뭘 더 많이 하거나 특별히 너무 일을 안 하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순탄하게 계속 이렇게 온 한 해였습니다. 2014년. 예.
제가 질문 하나만 더 할게요.
네.
올해는 유난히 우리 상현님을 오프라인에서 많이 볼 수 있던 해였어요. 어떻게 오프라인 모임에 많이 참여하게 되셨는지 좀 궁금한데요.
오프라인 모임이요?
그 모임도 모임이지만 행사, 오프라인 공식 행사에 얼굴이 많이 노출이 되었어요. 목소리보다. 네.
예. 일단 2014년에는 이렇게 불러주신 분이 많았네요. 그리고 우리 덕희 누나 다시 오셨을 때 그때도 또 정말 영광스럽게도 거기가 바로 여기예요. 여기. 여기에 여기 덕희 누나. 여기 나. 예. 어머, 그러시구나. 예. 여러분하고 똑같은 팬의 입장으로. 그러고 있었어요, 제가. 근데 정말로 저는 덕희 누나를 되게 존경하고 되게 좋아해요. 진짜로. 그러니까 똑같아요. 그냥 완전 그야말로 완전 팬. 그래서 막 이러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 초대를 받아서 이 자리에서 그때 덕희 누나와 같이 여러분들 그때 오신 분들도 계신지 모르겠는데 그때 뵀었고, 예. 그리고 또 제가 했던 아직 사실 그 녹음은 시작 안 했어요. 12월 달에 들어간다고 그랬는데 아직 녹음이 안 들어갔는데 제작 발표회 하느라고 그 뭐죠?
네. 고녀석 만나겠다 2.
네, 고녀석맛나겠다 2. 근데 그게 만나겠다 2, 그러면 1 했던 분이 어떻게 되는 거지? 그게 아니고 그 제목만 따온 거고 내용은 전혀 다른 그 티라노사우루스 시리즈라는 그 작품이 있어요. 그 원작자님이 그 공룡을 가지고 계속 얘기를 쭉 한두 개 쓰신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쓰셨는데 그 중에 다른 이야기인데 그 홍보상 고녀석맛나겠다 2로 하는 게 좋겠다. 갑자기 다른 이름 아름다운 열매 이렇게 하면 뭐야 재미도 없겠네 이러니까 조금 인기가 있었던 고녀석 만나겠다를 이름을 차용해서 고녀석맛나겠다 2. 그림체는 비슷해요. 똑같아. 그림체는 똑같고. 근데 전혀 다른 사람인 다른 인물들인 거예요. 거기 원이랑 나온 애들이 아니고. 그래서 그거 제작 발표회 하느라고 그때도 이렇게 이런 오프라인에서 사진 찍고 그랬고. 메밀꽃 그게요. 원래 처음부터 이렇게 이렇게 다 작은 짧은 단편들을 묶어서 극장에 개봉할 거다. 에이, 정말요? 언제 했더니, 언젠가 될 거라고 그러셨는데 차근차근 그 연필로 명상하기 그 팀이 굉장히 그 감독님 보신 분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되게 그냥 만화처럼 순수하게 생기셨어요. 안경 쓰시고 빼짝 마르고 예, 안녕하세요 이런데 할 얘기는 다 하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예. 그리고 굉장히 본인이 생각하신 거를 차근차근 잘 이루시는 그런 분인데 같이 있으면 굉장히 재밌고 좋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계획한 대로 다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같이 일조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 기분도 따뜻하고 막 마음 편안하고 부드러워지고 좋죠. 작품이 정말 이거 한 장 한 장 다 손으로 그린 게 정성이 가득하잖아요, 그 작품들. 그랬습니다.
올해는 이렇게 상현님을 얼굴도 많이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았는데 우리 내년에도 많이 얼굴을 또 알게 할 수 있는 행사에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어디든 불러주시면 또 가니까.